안녕하세요. 저는 법학과 1, 1학번 신의랑이고요. 저희 레인보우 팀에서 이번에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유네스코 보고서 문화 다양성과 문화 간 대화라는 보고서를 전체적으로 개발해서 발표할 것입니다. 그리고 향후 이 주제들을 기반으로 해서 몇 가지 키워드를 <clears throat> 추려가지고 더 자세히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정치외교학과 1, 2학번 오른쪽마라고 합니다. 제가 외국 학생이라서 발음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 이해해 주세요. 제1장은 내용은 문화 다양성에 대한 전반적인 연구입니다. 세계화는 우리의 예상과는 달리 완전히 새로운 발전이 아닙니다. 세계화는 흔히 과거에 지배하는 세계 집단 경계와 강요한 일반적인 1차원적인 관점으로 대표됩니다. 하지만 세계화는 다각적이고 다차원적인 과정으로 경제적, 사회적, 정치적, 기술적, 문화적 영역에서 동시에 전개된다고 이해하는 것이 가장 적당합니다. 또한 문화적 경험과 지리적 위치 사이의 전통적인 연관성이 약화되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좀 더 폭넓게 국제적 맥락에서 볼 때 국제교류의 재개로 여러 나라에서 다문화적 서비스와 교환의 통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대립돼 상생하는 이러한 문화 간 발전은 문화 다양성의 역설적인 장벽, 즉 다문화 다양성이 문화적 불충물들의 독단적인 결정인 것으로 변화할 수도 없는 변화하는 문화적 환경 속에 반찬 새로운 형태를 추구하는 성격이 반영하고 있습니다. 다문화 정체성이 한층 더 넓게 확장되는 문화적 다중정체성의 세계를 여는 가운데 국제사회 다문화 다양성의 위험이 보호받도록 관리하는 동시에 문화적 교환과 공급을 확신하여 새로운 문물을 폭넓게 받아들일 기회를 의식해야 하는 경향에 지향해 왔습니다. 따라서 문화 다양성을 위한 국제적, 지역적 노력이 필수적입니다. 1장은 문화 간 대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인간은 사회를 통해 서로 관계를 맺으며 문화로서 그 관계를 표현합니다. 우리의 활동과 생각, 행동, 태도, 물질적이고 정신적인 활동에는 전부 필연적으로 문화적 관계를 주관합니다. 따라서 주어진 사회적 환경과 자연 환경 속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 기술을 찾아내고 서로 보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문화 다양성은 이러한 기술 형태들의 조합을 나타내며 대화는 그런 기술들을 이어주는 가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화적 구성개념은 역사와 서술, 언론, 미디어, 문단과 일화, 노래, 이미지 등으로 이미 구축되었습니다. 이러한 구성개념들은 환경의 시에서 던졌습니다. 문화 간 대화는 대화 능력에 필요에 의존합니다. 언어와 문화가 다른 자들과 영향을 주고받을 때 필요적이고 적절한 기반에 필요한 인물들의 복합체로 구성된 이러한 인물들은 군비적이고 소통의 장벽이 있으나 세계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과 이해는 지구촌을 구성하기도 합니다. 언어는 단순한 의사소통의 대상이 아닌 경험과 지적, 문화적 환경, 다자의 대면 방식, 우리의 지체계와 사회적 규범, 집단적이고 개별적인 정체성을 전달합니다. 문화적 다양성의 관점으로 볼 때 언어 다양성은 집단들이 물리적 환경, 사회적 환경의 변화에 정서적으로 적응하는 정도를 반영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언어는 문화적 경험의 구축 자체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21세기에 들어서는 이에스놀렉과 린 피셔와 같은 연구에서는 언어가 총 6,000에서 8,000개 사이로 추정하고 있으며 전 세계는 언어 공동체를 형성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언어는 문화유산 같은 역사성을 지니고 있으며 또한 생물의 집중상태 환경에서 적응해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문화사회에서 타언어 사회가 번역은 문화 간 대화의 증진에 꼭 필요한 교환 역할을 수행합니다. 타언어 사회는 상이한 문화를 지닌 개인들 사이의 의사소통을 보충하고 동물 위기에 처한 언어들의 진정성을 주는 이중적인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입니다. 번역은 타언어 사용이 가능하지 않거나 타언어 사용으로 메울 수 없는 여러 언어적 관계를 이어주는 데 필수적인 가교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문화 다양성과 교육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인식 증대하고 있습니다. 세계 안에서 교육의 질에 대한 논의는 두 가지 중요한 목표가 있습니다. 즉, 학습자의 인지력 발달을 보장하고 학습자의 창의력과 정서의 발달을 도와 책임 있는 시민의 가치와 태도를 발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교육 목표에 있어 문화 다양성은 교육 방법과 교육 내용의 상황적 정절성을 보장하는 방역 지휘대가 될 수 있습니다. 문화 다양성에 민감히 반응한다고 교육제도 내용과 방식을 심사숙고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유네스코 국제교육의 교육과정에 관한 자료를 보면 학습과정과 교육과정 내용, 학교 운영을 학습자의 상황, 현재의 문화 상황에 맞게 지방과 도시 또는 현지 차원의 보고서 지식과 전문 교과서 설명 등 교육에 맞게 개정하여 모든 관계 당사자에게 교육과 정신 적합성을 납득시키기 위해 언어 다양성과 문화 다양성이 최대한 중재적으로 그리고 기술적으로 연결되어야 합니다.
5장부터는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5장에서는 커뮤니케이션과 문화 콘텐츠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구촌 시대가 되어감에 따라서 미디어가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가시성을 높이는 우리의 취향이나 가치관이나 아니면 세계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미디어가 발달함에 따라서 선진국에 의해 커뮤니케이션이나 문화상품 시장이 주도되고 있었는데 소위 역풍이라고 불리는 소수의 개발도상국들이 문화설비나 미디어 설비의 수출 그리고 콘텐츠 제작국으로 떠오르는 현상이 전 세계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디어 환경에서 일어나고 있는 근본적인 변화의 특징은 연결성, 쌍방향 대화, 미디어 수렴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연결성은 새로운 통신기술과 연관된 네트워크 그리고 세계적 흐름과 삶의 환경 사이에 존재하는 상호 의존성을 말합니다. 그리고 쌍방향 대화라는 것은 수용자가 미리 결정된 방송 콘텐츠를 비교적 예전에는 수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경우에서 이제는 상호 간에 대화를 할 수 있도록 콘텐츠의 생산과 유포에 모두가 참여하는 쪽으로 변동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미디어 수렴은 하나의 기계로 별개의 활동이었던 일련의 기능들을 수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미디어 기술의 발달과 세계화로 인해서 상호 연결과 쌍방향 대화의 증가는 서로 상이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상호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하지만 이는 시청자의 분화와 고정관념을 초래하는 문제를 야기하기도 했습니다. 그런 시청자의 분화와 고정관념을 이제 타파하기 위해서는 혁신적인 콘텐츠의 생산, 접근, 균형 잡힌 표상이라는 세 가지 과정을 해결해야 하는데요. 첫째는 혁신적인 콘텐츠의 생산은 문화적 다양성이 문화 생산물로 만들어지도록 조장해야 한다는 것이고, 둘째는 이러한 토착 콘텐츠 제작 개발에 대한 경쟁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콘텐츠 소비에 사용되는 적당한 가격의 기술력, 접근하기 쉬운 제작과 배급의 네트워크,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소수자들에 대한 접근 시도 등 여러 각도에서 접근이 <clears throat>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과제인 균형 잡힌 표상에서는 어떤 소집단이든 그들의 지식과 문화, 전통의 가치를 인정해주고 긍정적으로 표현하는 것에 전폭적인 지지를 아끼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6장에서는 창의성과 시장이라는 내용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창의성은 문화 다양성의 토대라고 할 수 있고, 문화 다양성은 그 자체로 창의성에 또다시 이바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공예 상품은 문화적 표현의 중요한 형태로서 그것을 생산하는 공동체들의 미학, 상징, 세계관을 반영합니다. 공예는 거래할 수 있는 문화 다양성의 형태로서 세계 여러 지역에서 부가 수입과 고용의 중요한 원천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관광이 굉장히 전례 없이 성장하면서 선진국과 개발도상국 양쪽 모두에서 상당한 소득을 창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현지 주민을 관광객에게 제공하는 정보의 본토 같은 그런 사업에 참여시키기 위한 특별한 노력이 이루어짐으로써 관광이 더욱 장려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즈니스 세계에서 이제 경제적 성공의 주요 요인으로서 문화 다양성이라는 과제에 대응하고 있는데요. 다국적 기업들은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고 국내 소비자의 기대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상품을 다각화하고 소비자의 취향에 맞게 만드는 것의 이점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다음 제7장에서는 지속 가능 발전의 주요한 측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환경을 보호하고 빈곤을 구제하며 장기적으로는 성장을 이유로 단기적인 자연 환경을 파괴하지 않는 경제적인 성장을 창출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환경 지속성은 영속적으로 환경의 역할을 올바르게 수행할 수 있는 능력으로 정의됩니다. 환경 지속성을 위해서는 미래 세대의 복지를 위태롭게 하지 않고 현재 인류의 요구에 맞추어야 합니다. 환경 지속성의 목표는 곧 환경의 퇴보를 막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속할 수 없는 상태는 자연 자본이 보충될 수 있는 속도보다 빠르게 사용될 때 발생하는데요. 지속이 가능하려면 인류는 그 활동에서 자연적으로 보충될 수 있는 비율 내에서 자연 자원을 이용해야 합니다. 원래 지속 가능한 발전이라는 개념은 환경 수용력의 개념과 얽혀 있는데 이론적으로는 환경 퇴보가 장기적으로 지속되면 인류의 삶을 지탱할 수 없게 되고 또한 이러한 전 지구적인 규모의 퇴보는 인류의 멸종을 초래할 수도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잠깐, 시간이,
네, 마지막 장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 빨리 해. 시간 안배를 하는 것도 중요해.
그리고 이제 제8장 마지막으로 문화 다양성 그리고 인권 민주적 거버넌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 보고서를 관통하는 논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리와 자유는 사회적인 맥락에 깊이 새겨져 있고 또 문화적인 차원에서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또한 문화 다양성을 보편적으로 저해할 수 있는 장애물로 인식하는 견해는 문화 다양성을 상대주의와 같은 말로 보는 보편적 원리들과 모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문화 다양성과 문화 간 대화는 사실상 인권을 보편적 토대로 보강하는 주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문화주의 구성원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공통적인 견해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공동체의 능력에 이의를 제기하는 그런 문제가 아니라 정책 차원의 목표는 개인과 집단의 소속성과 정체성의 다양성을 감안하고 이를 효과적인 정책으로 전환하는 방법을 결정하는 기술과 정보, 네트워크의 등장이 가져온 충격에 관한 수많은 연구가 입증했듯이 새로운 형태의 친밀감과 연대가 생겨나오고 있으며 이는 공동체 간의 대화를 촉진하고 사회 통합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버넌스에 대한 이야기가 있는데 인간 중심의 거버넌스는 상향적 접근법으로 모든 이해관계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네트워크들과 자신들의 주장과 견해를 명확히 밝히고 촉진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네, 이로써 내용에 대해서는 끝났고요. 그다음 앞으로 우리 조는 이 내용을 토대로 키워드를 정리해서 이제 포커스 그룹을 이용해서 더 이렇게 더 심도 있는 그런 심도 있는 발표를 이제 준비를 할 것이고요. 그리고 다문화 박물관을 방문할 때에도 이 키워드를 토대로 해서 발표를 준비하고자 합니다. 네, 여기까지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질문.
질문들은 일단은 저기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주 하고 있다 통합적으로 한번 시간 가져보자. 어.